신냉전의 서막, 미중 패권 경쟁, 불안한 미 중국의 미래. 오십사 인의 석학, 마흔여섯 개의 질문으로 알아보는 미중관계 그리고 한국과 세계의 미래. 사 강. 중국은 미국을 어떻게 보는가? 미합 중국과 중화인민공화국은 전환점에 이르렀다. 공식 외교 관계를 수립한 지 사십 년 만에 두 나라 사이에는 무역, 기술, 사이버 공간, 그리고 동아시아에서의 경쟁 격화를 둘러싸고 점점 더 긴장이 조성되고 있다. 관여 정책처럼 한때 이 관계의 지침이 됐던 일부 근본적 아이디어도 의문의 대상이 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두 나라가 새로운 냉전의 덫에 걸리는 게 아닐까 우려한다. 미국 정치인들이 갈수록 중국에 거친 태도를 보임에 따라 중국에 대한 일반 여론도 부정적으로 변해가고 과반수 이상의 미국인들이 중국을 파트너라기보다는 경쟁자, 심지어 위협 세력으로 보고 있다. 관계의 변화에 따라 중국 쪽의 미국관 역시 악화되고 있다. 그러면 중국의 엘리트와 대중은 지금 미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근대화의 벤치마크 대상. 중국은 오랫동안 미국에 대해 양가적 태도를 가져왔다. 많은 중국인들에게 미국은 찬양과 분노의 대상이다. 그들은 미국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강력한 나라로 보며 여러 가지 이유에 따라 호의의 감정을 동시에 가진다. 중국어로 미국은 아름다운 나라, 즉 메이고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중국은 미국을 긍정적으로 봤고 그 혁신과 번영을 우러러봤다. 그러나 중국인들은 미국에 대한 강렬한 분노의 감정 또한 가지고 있는데 특히 외교 정책에서 그렇다. 그리고 종종 미국의 패권주의적 태도를 비난한다. 이런 자세는 마오쩌둥 시대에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여러 차례 변화했는데 마오 시대 때는 이념적 지정학적 이유 모두에서 중국 사회 전반에 반미 감정이 만연했다. 이어진 개혁 개방 시대에 중국은 보다 실용주의적 태도로 바뀌었고 미국의 일부 측면을 모방하면서 다른 측면은 경계하는 자세를 견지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의 데이비드 샴보가 쓴 미제 아름다운 제국주의자는 중국이 미국에 가지는 복잡하고 모순적인 감정의 본질을 잘 짚어내고 있다. 최근 일부 미국인들은 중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탈바꿈시키고자 했던 미국의 관여가 결국 실패했다고 불평한다. 그러나 장기적 관점에서 미국은 중국을 이미 근본적으로 탈바꿈시켰다고 봐야 한다. 중국은 오랫동안 미국을 패권 대국으로 여겼고 그 번영과 선진성을 찬탄해왔다. 근대화를 위한 중국의 고군분투는 서구, 특히 미국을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았다. 이십 세기 초 중국은 과학과 민주주의를 중국 근대화의 핵심 수단으로 여겼는데 미국은 중국의 과학과 근대 사상을 전해줌으로써 이십 세기 초 대학, 병원, 교회, 직업단체 등이 들어서는 데 기여했다. 초기 냉전기의 미중 간 적대 관계에도 불구하고 중국 지도자들은 미국을 중국의 근대화와 야망 실현을 위한 벤치마크로 여겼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 참담하게 실패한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 정책은 영국을 추월하고 미국을 따라잡는다라는 야심만만한 구호 아래 중국의 초고속 산업화를 지향했다.
이어지는 개혁 개방 시대에 중국은 미국에게 보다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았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덩샤오핑이 개혁 개방을 시작한 시기가 중국과 미국이 국교를 수립한 때와 겹치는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중국의 개방은 시장경제, 기업 경영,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사고 혁신을 이끌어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주룽지 수상 같은 중국의 개혁자는 미국을 포함한 일체의 외부 압력을 내부 개혁의 동력으로 삼았으며 이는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으로 이어졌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온 국제적 흐름에 연결돼 있으라라는 구호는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 원리의 하나가 됐다. 많은 시사평론가들이 중국의 정치와 경제가 서방의 지배적 관념들에 도전하고 있다고 보지만 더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이른바 중국 모델은 중국이 서방 관념 일체를 버리지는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중국은 서방의 여러 관념을 선택적이고도 실용적으로 수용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는 당연히 미국의 것들도 있다. 미국의 영향은 경제 부문을 뛰어넘는다. 예를 들어 중국인들은 오랫동안 미국의 고등교육 시스템을 찬미해왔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수백만 명의 중국 학생들이 미국에서 학업을 쌓았으며 그 가운데는 중국 최고 엘리트들의 자녀나 손자도 있었다. 그 결과 미국은 여러 세대의 중국인 기업인을 비롯해 과학자, 기술자, 변호사, 그리고 심지어 고위 관료들을 배출해냈다. 이에 미국의 일부 정치인들은 그런 교육 부문의 연계가 미국의 국익을 해치지 않는지 의심하게 됐는데 그들은 미국 대학이 길러낸 중국인 전문가들이 결국 중국을 초강대국으로 끌어올리고 미국의 경쟁자로 만들지 않았느냐고 주장한다. 그러나 미중 간 교육 교류는 두 나라 모두의 보탬이 된다. 미국에서 유학한 학생들은 중국에 돌아가 그 나라의 과학기술을 발전시킬 뿐 아니라 미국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기 때문이다. 물론 미국도 이점이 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과학기술 선진국으로서 미국의 과학, 기술, 공학, 수학 분야는 전 세계의 전문가들과 가장 우수한 학생들을 매혹시켜왔다. 최근 수십 년 동안 중국은 미국의 그런 우수한 학생들을 가장 많이 공급해왔고 그 가운데 많은 중국인들은 학위를 따고 나서도 미국에 계속 남기를 원했다. 이 새로운 이민자들은 미국의 혁신적인 생태계에 새 힘을 불어넣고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교육 역량과 인재풀을 늘려줬다. 귀국한 중국인 유학생들도 양국 관계에 대체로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했다. 중국의 근대화를 선도하는 한편 두 나라 사이의 가교 구실도 해준 것이다. 중국의 최고위 경제 관료 중 일부는 미국에서 대학원을 나왔으며 미국 교육기관에서의 경험은 두 나라 사이의 경제관계를 더 돈독히 하는 데 도움이 됐을 수 있다. 중국 사회에서 미국 문화 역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농구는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며 엔비에이는 수억에 이르는 중국인 팬과 팔로워를 가지고 있다.
음악, 무용, 연극, 영화 분야에서 세계적 명성을 지닌 미국의 줄리어드 대학교는 중국의 티안진에 분교를 세웠다. 많은 할리우드 영화와 미국 팝송 가수들 역시 수백만의 중국인 팬들을 거느리고 있다. 이천십구 년 베이징 대학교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오십육 점 칠 퍼센트의 도시 거주자와 칠십칠 퍼센트의 전문직 종사자가 미국 문화는 중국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고 응답했다. 국익의 일 순위는 체제 안보. 그러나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문화적 경제적 교류는 정치적 긴장과 이념적 차이 때문에 시련에 봉착해 있다. 홍콩과 신장 위구르의 정치 상황에 고심하는 중국 정부는 그 거대 시장의 힘을 이용해 미국 기업과 단체의 자국의 정치적 의지를 강요하려는 듯 보인다. 그러나 표현의 자유와 인권은 미국의 핵심 가치다. 엔비에이, 할리우드, 그리고 많은 미국 기업들은 서로 모순되는 정치적 올바름의 문제에 부딪혀 골치를 앓고 있다. 중국의 정치적 입장에 적응하다 보면 미국 기업들은 자국에서 욕을 먹기 십상이다. 그렇다고 중국에 맞서 미국의 가치를 지키려다 보면 중국 시장을 잃을 위험이 있다. 더군다나 때때로 중국 관료들은 미국의 문화적 영향력에 과잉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중국 태생의 영화 감독 클로이 자우가 최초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탄 아시아계 여성이 된 사례가 대표적이다. 그녀의 역사적인 위업을 축하하는 대신 중국은 자오의 오스카상 수상 소식이 자국 내에 보도되는 것을 철저히 차단했다. 이 검열은 그녀가 지난 이천십삼 년 한 인터뷰에서 중국에 대해 비판적인 언급을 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 문화와 교육 시스템을 찬양하면서도 많은 중국인들은 미국의 대외 정책 중 일부 측면들을 강력히 비판하고 있다. 미국 엘리트들이 점점 더 중국의 위협을 체감하고 있다면 중국 쪽 엘리트들은 자신들이 취약하다고 생각하며 불안해하고 있다. 중국의 정책 결정자들로 말하자면 거의 모든 안보 문제가 미국과 연결돼 있다. 한때 중국 외교계에서 최고 위치에 있었던 다이빙거에 따르면 국익을 따질 때 중국에서 최우선으로 꼽는 문제는 체제 안보다. 그 다음이 영토의 보전, 그리고 경제 발전이다. 중국 공산당이 이따금 국내 정치적 정당성을 얻기 위해 국가주의를 강조하지만 중국의 엘리트들은 미국이 자신의 국가적 통일성과 정치적 안정성 모두를 해칠 수 있다는 불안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다. 중국 최고의 미국 통인 왕지스에 따르면 중국 지도자들은 무엇보다도 외부 위협에 따른 국내 불안을 염려하며 따라서 그들에게 미국은 언제나 장기적인 안보 위협 요인이다. 반미주의 감각은 종종 수치의 백 년이라는 역사 내러티브와 연계된다. 청왕조와 중화민국 시기, 외세의 개입과 침탈을 되새기는 내러티브와 오늘날의 중국이 세계 이 대 경제력과 영향력을 가진 대국이 됐더라도 중국 공산당은 중국의 주권과 국가적 존엄을 지킨다는 자체의 역사적 정치적 사명을 강조한다.
따라서 중국인들은 종종 미국과 마찰을 빚을 때마다 희생자 내러티브에 주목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대만 문제, 무역 전쟁, 인권 논쟁 등을 포함한 여러 문제들을 장기적인 역사 내러티브로 접근하려 한다. 미국 엘리트들이 대체로 미국은 티베트, 신장, 홍콩의 인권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인 반면 중국 엘리트들은 이를 미국이 중국의 내적 질서를 뒤엎으려는 시도로 보는 게 보통이다. 많은 미국인들이 대만을 아시아 민주주의의 파트너로서 지켜줘야 한다고 보지만 중국인들은 미국의 대만 지원을 중국 통일의 최대 걸림돌로 보는 게 일반적이다. 남중국해와 동중국해를 볼 때 미국 지도자들은 그 지역의 동맹조약 체결국들을 보호하는 게 규칙에 기반한 지역 질서의 핵심이라고 여긴다. 그러나 중국 전략가들은 이를 자국의 안보 이익을 위협하는 것이라 본다. 두 나라 사이의 긴장이 분명 서로 다른 국익 추구에서 비롯되고 있는 한편 이 같은 양국 간 관점 차이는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미중 관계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중국은 전통적으로 미국을 양면적으로 봤으나 최근에는 부정적인 시각 쪽으로 무게가 더 실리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론조사에 따르면 칠십이 퍼센트의 중국인들이 미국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부 중국인들은 미국이 여전히 아름다운 나라인지 의심하기 시작했다. 더 많은 중국인들은 미국의 패권이 더 불안정해졌으며 이런 변화의 조짐은 양국 관계의 실체가 변화한 데서 비롯됐을 수 있다고 보는데, 그것은 중국 정부가 미국의 대중국 정책이 거칠어진 것을 과장해서 선전한 데 어느 정도 원인이 있다. 중국은 종종 미국의 정치적 난맥상이나 사회적 불안을 집중 조명하고 심지어 과장한다. 중국 공영 언론은 미국의 양극화와 정당 정치, 그리고 가끔씩 벌어지는 공공기관 파업 등을 자주 대대적으로 보도한다. 인종차별이나 총기 난사 같은 미국의 사회 문제들도 열띤 보도 주제가 된다. 자유민주주의 미국의 부정적인 쟁점에 주목함으로써 중국 공산당은 중국의 일당 체제가 국가 안정 유지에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정당화할 수 있다. 인권 문제에서도 중국은 더 이상 미국의 비판에 수동적으로만 임하지 않으며 점점 더 같은 개념을 들이대며 미국에 역공을 가하고 있다. 여러 해 동안 중국은 미국의 인권 상황에 대한 보고서를 내왔으며 총기 난사, 인종차별, 경제 불평등 등의 문제를 꼬집어왔다. 경쟁적 공조는 가능한가? 중국의 부정적 미국관은 트럼프 행정부의 유산으로 인해 더 심해졌다. 당시 행정부가 벌인 무역전쟁은 중국의 국가주의 의식을 더욱 부추겼고 더 많은 중국인들에게 미국은 중국의 부상을 용납하지 않으려 한다는 생각을 심어줬다. 한편 중국이 미국에 많이 의존하고 있다는 믿음은 예전보다 줄어들고 있다. 중국의 정책 결정자들이 미국에 대한 기술 의존도에 우려를 표하면서 자체 기술 입지와 국산화 혁신을 강조하는 쪽으로 정책 방향이 바뀌었다. 그들은 중국이 미국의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번영할 수 있다는 믿음을 키웠으며 국제적으로 강하게 인식된 중국의 이미지를 간간이 국내 선전용으로 써먹고 있다.
예를 들어 중국 지도자들은 때때로 지금의 무역 전쟁을 한국 전쟁 당시 두 나라 사이의 대립과 비교한다. 더 나아가 트럼프가 코로나십구 위기 대응에 실패한 일과 그 밖에 미국에서 벌어지는 여러 사회 문제들은 중국의 선전전에 계속 탄약을 공급해줬다. 전체적으로 보면 미중 관계는 근본적 차원에서 바뀌었다. 한편으로 미중 관계는 더 경쟁적으로 변했으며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미국과 중국은 그들 사이의 경쟁을 책임 있게 관리해야만 하며 기후변화 같은 공통의 도전에는 협력해서 대응해야 한다. 자유관여적 접근과 대결적 접근 사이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제삼의 길을 모색하였다. 미중 관계가 계속 경쟁적 성격을 띠더라도 반드시 대립적일 필요는 없는 것이다. 두 나라는 모두 탄력성이 있으며 장기적으로 서로를 견디며 지낼 방법을 찾아내야만 한다. 존 바이든 대통령은 국내 쇄신을 최우선에 두겠다고 분명한 판단을 내렸다. 민주주의를 진흥시키는 최선의 방법은 그 시스템이 미국에서 잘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다. 중국 또한 고령화, 환경 악화, 사회적 불평등 등의 심각한 국내 문제에 직면해 있다. 미국과 중국 모두 국내적 쇄신을 우선하면서 그들 사이의 경쟁을 현명하게 관리해 나간다면 두 나라는 앞으로 지속 가능한 관계를 구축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미국과 중국 사이의 궁극적인 경쟁은 양국 중 어디가 스스로를 더 나은 나라로 쇄신할 수 있는지를 두고 벌어져야 한다. 이상으로 사 강 중국은 미국을 어떻게 보는가? 이었습니다.